안녕하세요. 용천신당의 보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번 시간에 양띠분들 지금 어떻게 보면 삼재를 보내시고 계신 분들인데 이천이십육 년 이제 병오년에 어, 운세를 좀 여쭤볼 거예요.
네네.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죠, 그렇죠.
근데 그 중에서도 양띠분들 중에 몇 월생 분들이 어떤 운기로 어떻게 잘 되는지 선생님 한번 공수 한번 내려주십시오.
네. 네네네. 네. 할아버지, 할머니 다 해오년, 병오년. 다 병오년이었습니다. 다 양띠들 자손들마다 다 우왕강 재정어를 주로 영을 사서 여기 밖에서 가자. 나 우리 양띠, 양띠 분들 고생 많이 했습니다. 진짜 고생 많이 했어요.
아, 좀,
양띠 분들은 어떻게 보면 불쌍하고 얘기하면 좀 불쌍해.
네. 아, 그 얘기, 그 이야기부터.
예, 이 뭐 나이 떠나서 양띠 분들은요 부모의 덕이 없어요.
네.
예.
아,
그리고 자수성가해야 되고 부모를 하나를 먼저 잃어야 되는 사주가 있고, 잃으라는 게 꼭 돌아가시는 것도 있지만 이별수, 부, 어, 부모님들 이혼을 하거나 그런 사주들이 많아요.
네. 음, 좀 멀리 지내고. 네. 음, 네네네.
양띠들이. 그래서 초년에 고생을 많이 해요. 그리고 양띠들이 어떻게 보면 음하다 그러잖아. 속 얘기를 잘 안 해요. 담고 살아요.
어, 어.
담고 살아. 그래서 가까운 사람 때는 속 얘기를 못 하면서 밖에서는 또 성격이 좋으셔.
네.
밖에서는 성격이 이 사람 저 사람은 사이가 좋아요.
네.
근데 이제 가까운 사람한테는 속 얘기를 못 해요.
어,
그래서 한편으로 뭐 음하다, 은큼하다 그런 소리를 많이 듣죠.
음, 네.
심성은 고다요. 심성은 착하셔. 너무 착하신 건 있어. 그래서 어떻게 보면 불쌍하다, 외롭다, 고래, 음, 마누라가 있어도 외롭다.
아이고, 고생 많았다. 어,
이렇게 좀 그러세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올해 계미생들 작년에 들어오는 삼재였어.
네. 네.
그래도 작년에부터 별로 썩 좋지는 않아요.
음, 네.
스물네 살이에요. 스물네 살 계미생. 제가 얘기하는 거는 음력으로 얘기하는 겁니다.
네.
계미생들 올해 조심하세요.
어, 병오년 조심해라.
병, 예. 인간도 조심해야 되고 인간바람 들어와요.
네.
사람 조심하라 소리야. 그리고 관재가 엮일 수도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인간을 좀 조심하시면 돼요.
어,
올해만 잘 넘기다 싶으면 괜찮으셔요.
어.
내년에는. 그러니까 올해만 몸 조심도 하셔야 되고 인간 조심하셔야 돼요. 그러면 괜찮아요.
그러니까 병오년에 선생님이 지금 말씀해 주신 거를 피해가면 별탈 무탈하게 또 잘 보내실 수 있다.
그렇죠. 병오년에. 그렇죠. 못하라죠. 특히 응, 개미생들은 특히 안 좋으니까 제가 얘기하는 거예요.
네.
진짜 조심하셔야 돼요. 조심하시면 괜찮아요.
어, 좋습니다.
예. 그리고 신미생들, 아, 여태 고생했어요.
네. 네.
자리도 못 잡았어.
자리도 이쪽에도 적응하려도 적응을 진드건이 직장에서도 진드건이 못했다 이 소리지.
네. 음.
자리 이동수가 많았다. 마음 안정이 안 됐다. 이제 괜찮아요. 병오년은. 병오년에는 인연도 만나고 인연 배우자 배우자 인연도 만나고 직장에서 이제 안정을 찾아요.
음. 네.
그러니까 화이팅 하세요.
어, 좋습니다.
예, 예.
화이팅입니다.
그리고 이제 마흔여덟.
네.
마흔여덟은 작년에는 성주운이 들어왔어요.
야, 그럼 조, 엄청 좋은 날이요?
예. 을사년, 그렇죠.
네.
을사년에 성주운이 들어와서 성주를 잘 받으셨으면 올해 병오년에는 빛이 난다 소리가 나요.
어.
내가 성주운 받았을 때 뭐 사업을 시작을 하던가 자리를 옮겨가지고 새 직장에서도 진급하는 운세가 있어요.
네.
그러니까 올해는 화이팅 하세요.
화이팅입니다.
예. 그리고 육십, 올해 육십의 정미생들, 내 음식 조심하세요.
네. 네. 음, 아, 음식, 음식 조심하라고요?
네, 음식.
네.
음식으로 이제 잘 먹으면 탈난다 소리가 있어요.
아.
우리가 사람마다 뭐 다 각기 문제가 있겠지만 특히 음식, 그리고 어디 뭐 잔치상에 좀 피하시라 소리가 나와요. 어, 그것만 조심하시면 괜찮아요.
어.
그리고 조금 여태껏 했던 걸 조금 사업이나 뭐 집안이고 조금 안정이 좀 안 됐을 거예요.
음.
근데 찬바람 불면 괜찮아요.
음, 네, 네, 네. 어.
어, 올해 병원에 초기에는 좀 안 좋아도 찬바람 불면 괜찮으니까 너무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네.
아, 그 다음에는 을미생들. 을미생들 조금 집안에 우환이 많았어요.
음.
집안에.
아이고.
네. 그래서 조금 자손들도 잘못된 것도 있을 것이고, 뭐 재산이 조금 날리는 것도 있고, 몸으로 또 치는 경우가 있었어요.
네.
그래도 올해 병오년은 그나마 물 만난 고기다.
어, 물 만난 고기다.
아, 이제는 괜찮습니다.
네.
이제 몸만 조금 지키세요. 그러면 괜찮으니까 집안에 평화가 있게 도와줄게요.
네.
이제 월별로 얘기할게요.
태어난 생일이 월별 음력 생일인 거죠?
월, 그렇죠. 음력 일월생, 음력이요.
네.
음력 일월생들은 똑같아요. 별 차이 없어요. 고집이 시고 외로운 사주라 이 양반들은 자주성가해야 되고 그런 사주예요.
네.
그리고 원래 따지면 나라에 녹먹는 사주입니다.
어, 그런 직업이 잘 맞겠네요, 이분들.
일월생들은 서, 잘 맞아요.
이럴 분들.
일월생들은 어, 나라에 녹먹는 사주. 어?
네.
직성도 강하고요.
네.
그래 인덕은 없어요. <laughs> 그렇죠.
아유, 인덕은 내려놔라, 그냥. 네.
내가 열심히 하면 돼요. 내가 열심히 하다 보면 사람은 내가 거스리면 되잖아요.
역시, 네. 네, 좋습니다.
이월생 역시 초년고생 한다 그랬잖아요.
네.
일, 이월, 그러니까 간단하게 일, 이월, 삼월 달은 초년고생을 해요.
음, 음,
응? 일월 달, 이월 달, 삼월 달생들은 거의 초년고생을 해요.
음. 네.
그렇지만 그 다음에는 괜찮아요.
음.
그리고 서비스업.
네.
서비스업들 성격은 사월 달, 오월 달, 유월생들은 서비스업이 잘 맞아요.
네.
그러니까 어디 가서 접대를 하던가, 뭐 부동산에 사람 상대를 하던가, 뭐, 뭐 판매 정도, 뭐 영업을 하던가, 그런 건 괜찮아요.
어, 어, 어. 음. 네. 음.
왜 이 성품들은요, 거짓말을 잘 못해요.
음흉한 건 있는데 거짓말은 잘 못해.
네네네.
음흉한 거하고 거짓말하고는 좀 다르죠.
다르죠? 네.
그러니까 그걸 못하시기 때문에 절대 사람한테 나쁘게 사기치고 그런 건 없습니다.
어, 좋습니다.
그리고 칠월달, 팔월달, 구월생들.
네.
아, 이제 빛을 보는 해예요.
야, 이분들이 좀 확 좋은가 보네요.
달에서. 초년에 고생을 했으니까.
네. 아, 아,
초년에 고생을 했으니까. 초년에 고생을 중간에서 이제 활동을 했어.
네.
그러면 이제 빛을 봐야 되는 거죠.
음.
어, 내가 한 만큼, 한 만큼 덕이 온다는 거예요. 내가 노력한 만큼. 내가 한 발을 뛰었으면 두 발, 세 발 덕이 온다 소리예요.
아, 그러면 노력한 만큼 온다.
그렇죠. 그렇죠.
좀 고생을 했던 분들이 이제 좀 풀린다.
풀리는 거죠. 숨을 쉬는 거죠.
좋습니다.
그리고 나 이제 시월달, 십일월달, 응, 섣달.
네. 네.
아, 이분들은 이제 걷어들여야죠.
어, <laughs> 걷어들여.
아, 이제 <laughs> 했으니까 걷어들일 거 아니야.
네. 이분들, 어,
사업을 했으면 어느 정도 했으면 이제 걷어들여야 될 거 아니야.
음.
재물을 차곡차곡 해야 돼요.
아, 이제는,
관리를 잘 하셔야 된다. 이제는. 이제는 재물이 들어오는 건데 관리를 잘 하셔야 된다.
네.
안 그러면 진짜 외로워요. 재산 잃고 외롭게 돼요.
아, 지금 엄청 중요한 시기네요.
그렇죠.
네.
마무리, 시작이 힘들었으면 마무리도 잘해야 돼요.
네.
그러니까 그것만 잘하시면 괜찮아요. 그리고 원래 이제 양띠들이 사주를 이렇게 다 사주는 다 틀리지만은 양띠들 분들이 외롭고 원래 나라에 녹먹는 사주고 우리 같은 가물도 많습니다.
네. 음.
네, 우리 같은 가물도 많으니까 그거를 뭐 직업으로 돌릴 수도 있어요.
어, 네네네.
꼭 우리 같은 가물이 직성이 있다고 해서 다 무당되는 거 아니니까 뭐, 뭐 공무원 사주로 가도 되고 연예인 사주도 가고 되니까요.
네. 네. 네.
걱정하지 마세요. 병원에는 화이팅해요. 대체로 병원에는 물 만난 고기예요.
아, 양, 이 양띠분들?
그렇죠.
어, 좋습니다.
그러니까 새로 시작해도 마음 단단히 먹고 하시면 돼요. 의논. 그리고 주위 사람한테 좀 의논도 하세요.
음.
속에 너무 담아놓고 얘기를 하지 마시고 가까운 사람한테 속 얘기를 좀 하시면 꼭 좋은 일이 있어요.
어, 좋습니다.
내 사람으로 만드세요.
네. 꼭 만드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네, 네.
감사합니다.